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당뇨 환자입니다. 그리고 약간 일형 당뇨병과 이형 당뇨병 중간 형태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당뇨 그 주사를 맞고 있어요. 네, 지금 매일마다 오전에 한 번씩 한 삼십오에서 한 사십오 정도 사이를 계속 맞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약도 아침 저녁으로 먹고 있고요. 근데 운동을 보통 할 때 많이 하면 좋다고 그래서요. 어, 하루에 제가 일할 때도 한 이만 보 정도 걷고요. 또 계단도 한 백오십 층 정도 올라가고 그랬는데 이게 효과는 좋은데 몸이 무리가 가고 무릎도 아프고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생각해 볼 만한 것 중에 좀 운동 효과가 극대화되면서도 몸에 부담이 없고요. 뭐 실제로 뭐 짜장면이나 그 안 좋은 거 먹고 나서 참 부담되잖아요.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막 이백 넘고 막 그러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. 근데 저는 요즘에 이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는요, 잠도 잘 자고, 그리고 실제로 아침에 어제도 제가 저녁에 짜장면 곱빼기 먹었어요. 그 집에 와서 라면도 하나 먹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운동하고 나서 오늘 아침에 재보니까 백삼십일 나오더라고요. 음, 물론 이제 일부러 그걸 먹을 필요는 없는데 혹시 먹게 됐을 때 그렇게 이제 봉인이 풀리는 <laughs> 날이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이 운동들을 하고요. 평상시에도 하고 나니까 확실히 효과를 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다음번 동영상에 제가 그 운동하는 방법, 그리고 어떤 식으로 했는데 효과가 있더라, 이런 점을 좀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